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오늘은 참 마음 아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참 부친상 이재용 부조의 부회장 내일 국정농단 재판 출석 못할 듯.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내일 이십육 일로 예정된 국정농단, 발음도 안되네, 파기환송심 재판에서 불출석할 것으로 보인다. 이십오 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고법 형사일부 부장판사 정준영, 송영승, 강상욱은 오늘 이십육 일 이 부회장의 등에 대한 공판준비기일을 열 예정이다. 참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신 분이 또 하늘나라로 가셨네요. 누가 나한테 말을 거네? 하여튼 여기까지 짧은 방송 이건희 회장의 명복을 기원합니다.